어.
경찰청 비밀의 방이 아니죠. 진실의 방에 다녀온 <laughs> 오늘 경찰청 진실의 방에서 조사를 받고 왔습니다.
어. 아, 실제 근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고소한 거 맞아?
고소장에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.
어머.
정확하게 세 글자 한덕수.
진짜?
어어. <laughs> 예예.
<laughs> 이렇게 찍혀 계셨고 수사관님들께서 너무 친절하게 또 되게 멋있으시더라고요. 되게 친절하게 또 조사받고
어.
친절하게 구속시킨다. <laughs> 그런 거에 현혹되면 안 된다. 진짜 대통령 권한대행이 고소한 게 맞고 그 뭘로 고소했어?
심지어 저를 이제 허위사실 명예훼손이랑
그
어.
중요한 건 예비로 공직선거법 위반도 걸었어요.
뭘 잘못하셨는데요?
그러니까 저는 이제 4월 9일에 발언한 건데 이분은 대선 출마를 5월 2일에 했잖아요.
응.
네.
그러니까 이건 후보자가 아니라서 사실 이거 자체는 이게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그때부터 마음속으로는 이제 대통령 선거를 나가고 싶으셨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분을 끌어내리려고 해서 그렇게
어. 어. 그러니까 무슨 발언? 어디서 한 무슨 발언?
제가 이제 뭐 특급 호텔에서 식사를 하고 다니신다, 뭐 이런 발언들이 이제 명예훼손.
아, 한덕수가?
네, 그리고 그 이후에 했었던 저의 어떤 비판, 이제 한덕수 씨에 대한 비판이 이제 또 이제 이걸 엮어가지고 저는 거기서 법카로 계산했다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 이제 이건 다 허위사실이다 이제 이렇게 하셔가지고.
아. 음. 어. 아. 어.